오악으로 괴로워하는 세간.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이르시기를 너희들이 능히 이 세상에서 마음을 단정히 하고 생각을 바르게 하여 모든 악을 짓지 않으면 훌륭한 공덕이 된다. 또한 시방세계에서 가장 뛰어나 짝할 이가 없다. 이러한 이유는 그 불국토의 천인들이 자연히 선을 행하고 악을 짓지 않으니 그들을 교화하기가 지극히 쉽기 때문이다. 이제 내가 이 세상에서 부처가 되어 현재의 다섯 가지 악과 다섯 가지 고통, 미래의 다섯 가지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은 심한 고통이지만 이를 참고 견디는 것은 중생들을 교화하여 다섯 가지 악을 버리게 하고 현세의 다섯 가지 고통을 받지 않게 하며 미래의 다섯 가지 고통을 여의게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인도하여 다섯 가지 선을 닦아서 복덕과 구원 그리고 천수와 열반의 도를 얻게 하기 위해서이다. 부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어떤 것이 다섯 가지 악, 다섯 가지 현세의 고통, 미래의 다섯 가지 고통인가? 어떻게 하면 다섯 가지 악을 버리고 다섯 가지 선을 닦아 복덕, 구원, 장수, 열반의 도를 얻게 되는지 말하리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첫째 악이란 모든 천인과 사람, 곤충, 미물 등은 여러 가지 악을 지으려고 한다. 강한 자는 약한 자를 누르며 더욱이 서로 해치고 죽이고 잡아먹고 먹히니 이와 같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다. 착한 일을 할 줄 모르고 극악무도하여 후세에 재앙과 벌을 받아 자연히 악도에 떨어진다. 신명은 기록하여 죄를 지은 자는 용서하지 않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사람, 천한 사람, 거지와 고독한 사람, 귀머거리, 장님, 벙어리, 바보, 포악한 사람, 미치광이, 병신 등이 있는 것이다. 한편 존귀한 사람, 부자, 지혜가 밝은 사람이 있는데 이들은 모두 전생에 자비롭고 효도하며 선을 닦고 덕을 쌓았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서는 인간이 지켜야 할 도리인 국법이 있고 이 국법에 의해 두려운 감옥이 있다. 행동을 삼가지 않고 악을 행해 죄를 지으면 감옥에 들어가 벌을 받고 아무리 벗어나기를 구해도 벗어나기 어려운 것은 이 세상에 흔히 있는 일이고 목숨을 마친 후 내생에서 받는 과보는 더욱 고통스럽고 험난하니라. 저승에 가면 몸을 받아 다시 태어나는데 이 세상에 비유하면 법에 의하여 무거운 형벌을 받는 것과 같다. 그래서 자연히 삼악도에 한량없는 고통을 받는 것이니 몸을 바꾸기도 하고 형상을 바꾸기도 하고 길을 바꾸기도 하며 받은 바 수명은 길기에 짧기도 하고 정신은 자연히 이에 따라 혼자 태어나기도 하고 서로 같이 태어나기도 하여 서로 보복함이 끊임이 없고 재앙의 악이 다하기 전에는 서로 여의려고 해도 여일 수 없으며 윤회의 굴레를 벗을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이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느니라.
하늘과 땅에 자연히 이러한 도리가 있나니 즉시에 과보를 받지 않는다 해도 선과 악의 과보는 반드시 받고 만다. 그래서 이것은 첫 번째의 큰 죄악이며 현세에 받는 큰 고통이고 다음 생에 받는 큰 과보이니 이 같은 고통을 비유하면 맹렬히 타오르는 불길 속에 사람의 몸을 태우는 것과 같으니라. 이 세상에서 사람이 일심으로 삼가고 몸을 단정히 하고 행동을 바르게 하여 스스로 모든 선을 짓고 모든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은 제도되고 복도 구원 천수 열반의 도를 얻게 되나니 이것이 첫 번째 큰 선이니라. 부처님께서 두 번째 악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세상 사람들은 부모 자식이나 형제 간, 부부, 가족들 사이에 거의 의리가 없고 법도를 따르지 않으며 사치, 음란, 교만, 방종하여 제각기 쾌락만을 추구하며 마음 내키는 대로 행동하여 서로 속이고 마음과 말은 각각 달라 말과 생각이 참되지 않으며 간사하고 아첨하여 진실하지 않고 말을 교묘하게 하여 아첨하고 알랑거리며 어진 사람을 시기하고 착한 사람을 비방하며 삿된 도에 들어간다. 또 임금은 밝은 안목이 없어 신하를 등용함으로 신하는 마음대로 사람을 속이고 임금에게는 간사한 말과 여자로 매수하여 속이느니라. 임금의 자리에 있어도 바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속임을 당하니 이것은 잘못 충성스러운 신하를 잃고 천심을 위반하는 것이다. 신하는 임금을 속이고 자식은 부모를 속이며 형제, 부부, 친척, 벗들 사이에 서로 속이며 각기 탐욕, 노여움, 어리석음을 품어 자신만을 위하여 많이 가지려고 욕심을 부린다. 이것은 높은 사람, 천한 사람, 윗사람, 아랫사람의 마음이 다 같아 마침내 집을 망치고 몸을 망치며 앞과 뒤를 돌아보지 않고 내외 가족이 이것에 의하여 망하고 만다. 어떤 때는 가족, 친구, 마을 사람 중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를 도모하는데 이해관계로 서로 미워하고 원한을 맺는다. 부자이면서도 아끼고 베풀지 않으며 보배를 좋아해 더욱 욕심내니 마음은 고달프고 몸은 아프다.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의탁할 것이 없다. 혼자 와서 혼자 가는데 하나도 따라올 것이 없느니라. 선과 악, 재앙과 복은 목숨을 따라 생기나니 혹은 안락한 복을 받고 혹은 고통을 받으면서 뒤에 뉘우쳐도 참으로 어찌할 수 없다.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어리석고 지혜는 적어 선을 보고 미워하며 비방하여 그 착함을 생각하고 따르려고 생각하지 않으며 다만 악한 짓을 하려고 하여 법을 어기는 잘못을 저지르고 항상 도둑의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의 이익을 부러워하며 얻은 재물을 낭비하고 다시 애써 구한다. 삿된 마음이 있어 바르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두려워하고 미리 헤아리는 생각이 없어 이를 당해서는 후회한다.
금생에는 국법에 의해 감옥이 있어 죄에 따라서 벌을 받고 전생에 도덕을 믿지 않고 선의 근본을 닦지 않음에 의해서 금생에 또 죄를 짓는다. 천신은 죄를 기억하여 명부에 기록하며 목숨이 마칠 때에 영혼은 악도에 떨어지고 그리하여 삼악도에서 자연히 한량없는 고통을 받고 그 가운데 돌고 돌아 세세생생에 벗어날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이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느니라. 이것이 두 번째의 큰 악이고 금생에 받는 큰 고통이며 다음 생에 받는 큰 과보이니 이 같은 고통을 비유하면 큰 불길 속에 사람의 몸을 태우는 것과 같다. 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능히 일심으로 생각을 제압하고 몸을 단정히 하고 행동을 바르게 하여 홀로 모든 선을 닦고 모든 악을 범하지 않는다면 몸은 생사의 바다를 건널 수 있고 복덕과 구원, 천수와 열반의 도를 얻게 되나니 이것이 두 번째 큰 선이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세 번째 악이란 세상 사람들은 서로 의지하고 도우면서 함께 모여서 하늘과 땅 사이에 살고 있는데 그동안 누리는 수명은 얼마 되지 않는다. 위로는 현명한 사람, 덕이 있는 사람, 존귀한 사람, 부귀한 사람이 있고 아래로는 가난한 사람, 천한 사람, 불구자나 어리석은 사람이 있는데 그 중에 착하지 못한 사람이 있어 항상 삿된 악을 품고 애욕의 번뇌가 가슴속에 가득 차서 애욕의 어지러운 생각으로 앉으나 서나 편안하지 않고 탐하는 생각으로 질투하여 부질없이 얻으려고 한다. 이성의 눈독이 들어 삿된 태도로 방자하게 돌아 자기 부인을 싫어하고 미워하며 남모르게 도리에 어긋나는 다른 여자 집을 출입하면서 재산을 낭비하고 법도를 어기느니라. 또한 모임을 만들어 서로 싸우고 때리고 찌르고 해서 도에 어긋나게 강탈하며 악한 마음밖에 없어 스스로 선업을 닦지 않고 도둑질이나 사기로 조금의 이익을 보면 욕심을 더해서 다른 이를 협박하고 두렵게 하는 짓을 일삼고 자기 처자만을 양육한다. 방자한 마음과 즐기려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즐기기만 하여 친족이나 위아래를 가리지 않고 부질없는 짓을 하여 가족 모두를 걱정시키고 괴롭게 한다. 또 국법으로 금한 법을 두려워하지 않는 등 이러한 것은 사람이나 귀신에게 알려지고 해와 달이 비춰보며 신명이 기록한다. 이런 까닭에 자연히 삼악도에 떨어져 한량없는 고뇌를 받고 그 가운데 돌고 돌아 세세생생에 나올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이 고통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다. 이것이 세 번째 큰 악이고 현세에 받는 큰 고통이며 다음 생에 받을 큰 과보니 이와 같은 고통을 비유하면 큰 불길 속에 사람의 몸을 태우는 것과 같다. 이 세상 가운데 사람이 능히 일심으로 생각을 제압하고 몸을 단정히 하며 행동을 바르게 하여 홀로 모든 선을 닦고 모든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은 제도되고 복덕과 구원, 천수와 열반의 도를 얻나니 이것이 세 번째 큰 선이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네 번째 악이란 세상 사람들은 선을 닦으려고 생각하지 않고 더욱더 보고 듣고 하여 여러 가지 악을 범하며 이간질하고 욕하며 거짓말하고 아첨하는 말을 하며 서로 비방하며 마음이 어지럽고 착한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며 현명한 사람을 무너뜨리고 부부만이 즐기고 부모를 섬기지 않으며 스승과 어른을 소홀히 하고 친구에게 신의가 없어 성실하지 않는다. 존귀한 자리에 오르면 자기만이 도리를 안다 하고 함부로 위세를 부리어 남을 업신여기고 자신을 알지 못하고 악을 짓고도 부끄러운 줄 모르며 스스로 강한 것을 내세워 남에게 공경과 어렵게 대한 것을 받고자 한다. 천지신명과 해와 달을 두려워하지 않고 굳이 선을 닦지 않으므로 제도하기가 어려우며 스스로 건방져서 항상 위와 같이 함으로 근심과 두려움과 교만한 마음을 품고 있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악은 천신이 알고 기록하느니라. 그러나 전생에 얼마간의 복덕을 짓는 것에 의해 작은 선으로 부지하고 보호되지만 금생에 악을 지어 복덕을 다 소모해버리면 모든 착한 귀신이 다 함께 그 사람을 떠나고 마는 것이니 몸은 홀로 남아 의지할 곳이 없게 되고 수명이 마치면 모든 악업이 돌아와 자연히 이 악업에 이끌려 가느니라. 또 이것이 천지신명에게 기록되어 재앙과 허물에 의해 끌려가나니 죄의 과보는 버리고 여일 수가 없다. 전생에 지었던 악행에 의해 불가마에 들어가서 몸과 마음이 꺾이고 부서져 괴로운 마음뿐이니 이때에 후회해도 어찌할 수 없다. 하늘의 도리는 어긋남이 없는 까닭에 자연히 사막도에 떨어져 한없는 고통을 받고 그 가운데 돌고 돌아 세세생생 나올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이 고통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느니라. 이것이 네 번째 큰 악이고 금생에 받는 큰 고통이며 다음 생에 받는 큰 과보로 이 같은 괴로움을 비유하면 큰 불길 속에 사람의 몸을 태우는 것과 같다. 이 세상 가운데 사람이 있어 일심으로 생각을 제압하고 몸을 단정히 하며 행동을 바르게 하며 홀로 모든 선을 닦고 여러 가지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은 제도되고 복덕 구원 천수 열반의 덕을 얻나니 이것이 네 번째 큰 선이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다섯 번째 악이란 세상 사람들은 어슬렁거리며 게을러서 그다지 선을 닦지 않고 몸을 다스리지 않으며 일을 하지 않으므로 가족 권속 등이 굶주리고 추워 떨며 빈궁하여 괴로워한다. 부모들이 가르쳐 충고하면 눈을 부릅뜨고 말대꾸하며 부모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거역하며 반역하느니라.
비유하면 원수와 같이 하여 자식이 없는 것만 같지 못하다. 술에 취하여 절약하지 않으니 대중이 다 꺼리고 싫어하며 은혜를 배반하고 의리를 저버리며 보답하는 마음이 없으므로 빈궁하고 곤란해도 얻을 수가 없다. 삿된 짓을 하여 남의 이익을 횡령하고 제멋대로 놀면서 소비하고 종종 장난기 있는 습관으로 흥청거리며 자기 생활을 지탱하려 한다. 술에 취하고 구미에 담긴 음식만을 먹으며 음식에 절제가 없고 마음 내키는 대로 방탕하며 어리석고 둔하여 반항하고 사람들 사정을 모르고 우격으로 남을 억누르려고 하며 다른 사람이 선을 행함을 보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이를 싫어하고 의리도 예의도 없고 뉘우치려고 하지 않으면서 스스로 정당하다고 생각하니 타일러 깨우쳐 줄 수 없느니라. 육친 권속들에게 도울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걱정하지 않으며 부모의 은혜도 모르고 스승과 친구의 의리도 없이 마음은 항상 악을 생각하고 입으로는 항상 악을 말하며 몸으로는 항상 악을 행동하여 일찍이 한 번도 선을 닦은 일이 없고 성인과 모든 부처님의 법문을 믿지 않는다. 진리를 닦아 고통의 세계를 건널 수 있는 것을 믿지 않고 또 죽은 후 영원히 다시 태어남을 믿지 않으며 선을 닦아 선을 얻고 악을 범해 죄를 받음을 믿지 않느니라. 참된 사람을 죽이려 하고 화합된 승가를 분열시키려고 하며 부모 형제 권속 등을 해치려고 하니 육친 권속이 그를 증오하여 차라리 죽기를 바란다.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은 다 그러하여 지극히 어리석고 우매하면서도 스스로 지혜가 있다고 한다. 그러나 인간의 태어남이 어디로부터 오고 죽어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어질지 않고 순종하지 않아 천지의 도리를 거스르면서도 그 가운데 요행을 바라고 오래 살려고 하지만 반드시 죽음은 오고 마는 것이다. 자비의 마음으로 가르쳐 타일러 그로 하여금 선을 생각하게 하며 생사와 선악에 대한 이치가 있는 것을 깨우치려 하나 굳이 이것을 믿으려 하지 않는다. 친밀하게 말하여 주지만 사람에게 아무런 이익이 없다. 그들의 마음은 꽉 막혀서 생각이 열리지 않나니 수명이 다할 때를 당해서 뉘우치고 두려워하나 미리 선을 닦지 않아 마지막에 임해 후회한들 어쩔 도리가 없느니라. 천지 사이에 우도가 분명하며 그 이치는 넓고 깊고 미묘하다. 선과 악의 과보에 응해 자기가 지은 업은 자기 스스로 그것을 받지 그 누가 대신할 사람이 없고 자연의 이치에 따라 그 지은 바에 응해 죄와 벌이 목숨을 쫓아 따라다니니 여일 수 없느니라.
착한 사람은 선을 닦고 즐거움으로부터 더 즐거운 곳에 들어가고 지혜는 더욱 밝아지지만 반면 나쁜 사람은 악을 범하여 괴로움은 더 심하고 어두움은 더 어두워지니라. 그 누가 이 이치를 잘 알고 있는가? 다만 홀로 부처님만이 알고 계실 뿐이다. 가르쳐 여러 보이나 믿는 사람은 적고 생사는 쉴 사이가 없으며 악도는 끊임이 없느니라. 세상에 이런 사람들이 많아 다 말할 수 없다. 이 사람은 자연히 사막도에 떨어져 한량없는 고통을 받고 그 가운데 돌고 돌아 세세생생에 나올 기약이 없고 해탈을 얻기 어려우니 이러한 고통은 이루 다 말할 수 없다. 이것은 다섯 번째의 큰 악이며 금생에 받는 큰 고통이며 다음 생에 받는 큰 과보로 이 같은 고통을 비유하면 사람의 몸을 큰 불길 속에 태우는 것과 같다. 이 세상 가운데 어떤 사람이 능히 일심으로 생각을 제압하고 몸을 단정히 하며 생각을 바르게 하여 말과 행동이 서로 일치되어 다르지 않으면서 홀로 모든 선을 닦고 여러 가지 악을 범하지 않으면 몸은 제도되고 복도 구원 천수 열반의 덕을 얻나니 이것이 다섯 번째 큰 선이니라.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그대들에게 말한 이 세상의 다섯 가지 악의 지독한 고통은 이미 말한 것과 같다. 다섯 가지 현세의 고통, 미래의 다섯 가지 고통은 서로 원인과 결과가 되어 생기느니라. 이것은 다만 여러 가지 악을 짓고 선의 근본을 닦지 않아 모두 다 자연히 여러 갈래 악도에 떨어지게 된다. 혹은 금생에 우선 심한 병에 걸려 죽기를 원하나 죽지 못하고 살기를 구하나 편히 살 수 없어 죄악의 과보를 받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게 된다. 몸이 죽으면 업에 따라 사막도에 떨어져 한량없는 고통 속에서 스스로 서로 몸을 불태운다. 이것은 오래 지속되어 결국에는 원한을 맺게 되는데 작고 가벼운 것부터 드디어 큰 악에 이르고 마니 이것은 모두 재물과 애욕에 탐착하여 은혜를 베풀지 않은 것에 의해 비롯된 것이니라. 어리석어 욕망에 시달리고 마음 생각에 따라 번뇌로 결박되어 풀려날 수 없다. 자기는 많은 이익을 위해서 다투면서 반성하지 않으며 부귀하고 영화만 즐기면서 참을 줄 모르고 힘써 선을 닦지 않으므로 그 위세는 얼마 가지 않아 없어지고 마느니라. 몸의 수고로운 고통은 더욱 심하게 되어 지독한 고통이 된다. 천지의 도리는 미치지 않는 곳이 없나니 자연히 지은 바가 낱낱이 드러나고 윗사람 아랫사람 할 것 없이 다 자연히 그 업을 받느니라. 홀로 맥없이 마음이 어지러워 말려들고 마는 것이니 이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아 애처롭고 불쌍한 일이다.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말씀하셨다. <clears throat> 세상이란 이와 같다. 부처님은 모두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위신력으로 여러 가지 악을 꺾어 없애고 선으로 나아가게 하며 생각한 바를 버리고 경과 계행을 받들며 도법을 수행하여 어긋남이 없이 하여 마침내 고통의 세계를 벗어나 열반의 도를 얻게 하리라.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그대들 모든 천인과 사람과 후세의 사람들은 지금 내가 말하는 법을 가지고 유심히 이것을 생각하고 능히 그 가운데 있어서 마음을 단정히 하고 행동을 바르게 해야 한다. 높은 사람은 선을 닦아 아랫사람을 통솔하고 교화할지어다. 그리고 서로 경책하여 각각 스스로 바른 도를 지키고 성인을 존중하고 선을 숭상하며 어질고 인자한 마음으로 널리 사랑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감히 등지려고 하지 말라. 마땅히 고통의 세계를 벗어날 것을 구하고 생사 등 여러 가지 악을 뽑아 끊으며 삼악도에 한량없는 근심, 두려움, 고통의 도를 여의어야 하느니라. 그대들은 이 세상에서 공덕의 근본을 심어야 하며 은혜를 베풀고 자비를 베풀며 계행을 깨뜨리지 말고 인욕과 정진 그리고 선정과 지혜를 닦아 더욱더 교화하고 공덕을 짓고 선을 닦아라. 바른 마음과 바른 생각으로 기회를 가지고 청정함을 하루 밤낮으로 지키면 무량수 국토에서 100년 동안 선을 닦는 것보다 수승하리라. 왜 그런가 하면 저 불국토는 하염없이 자연스럽게 모두 여러 가지 선만을 쌓고 터럭만큼의 약은 짓지 않기 때문이다. 또 이 세상에서 다만 열흘 동안 선을 닦을 것 같으면 다른 세계 모든 불국토에서 1000년 동안 선을 닦는 것보다 수승하리라. 어찌하여 그러한가 하면 다른 세계에서는 선을 닦는 사람이 많고 악을 범하는 사람은 적어서 복덕은 자연히 있게 되고 악은 짓지 않는 국토이기 때문이다. 다만 이 세계만이 악이 많고 자연스러운 도리가 없느니라. 이 세상은 심하게 괴롭고 구하려는 욕심을 부리고 서로 속임으로 인해 마음은 고달프고 몸은 피곤한 것이 쓴 것을 먹고 독을 먹는 것과 같다. 이와 같은 괴로운 세상을 벗어나려고 바쁘게 서두르지만 아직 한 번도 편하게 쉬지 못하였느니라. 나는 그대 하늘 사람과 인간들을 불쌍히 여겨 간곡히 타이르고 가르쳐서 선을 닦게 하고 근기에 따라 인도하여 경의 법문을 설해 다 알게 하였다. 생각하는 바 원에 따라 도를 깨닫게 하고 내가 돌아다니는 나라와 도시와 마을마다 모두 교화를 입지 않는 곳이 없다. 천하는 태평하고 해와 달은 청명하며 비가 오고 바람이 불어도 재난이 일어나지 않고 나라는 풍요하고 백성들은 평온하며 군인과 무기는 아무 소용이 없으며 덕을 숭상하고 인자한 마음을 기르고 부지런히 예의와 겸손을 닦을 것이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그대들 하늘 사람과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고 사랑하는 것은 부모가 자식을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깊다. 이제 내가 이 세상에서 부처가 되어 다섯 가지 악을 항복받고 다섯 가지 현세의 고통을 없애며 다섯 가지 불길을 끊어 없애버리며 선으로 악을 다스리며 생사의 고통을 빼고 다섯 가지 덕을 얻어 하염없이 편안함을 누리게 하느니라. 내가 세상을 떠난 후 경의 진리는 점점 멸하고 사람들은 서로 모함하고 속여서 여러 가지 악을 지어 다섯 가지 고통과 다섯 가지 불길은 이전과 같이 되나니 이것이 오래될수록 더욱더 심하게 되는 것을 낱낱이 다 설할 수 없다. 내가 다만 그대들을 위하여 간략히 이것을 말할 뿐이니라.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들은 각기 이것을 잘 생각하고 더욱더 서로 깨우쳐 주며 부처님이 말씀하신 경과 법문대로 행하고 악은 범하지 말라. 이때 미륵보살은 합장하고 부처님께 사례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는 매우 간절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실로 부처님의 말씀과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크고 넓은 자비로서 불쌍히 여겨 모두 제도하여 주시오니 부처님의 간절하신 말씀을 받아 결코 어기지 않겠나이다.